네, 여기는 산 밑에 밭입니다. 여기에 엄청난 큰 개체의 식물이 살고 있는데 얘가 바로 개대황입니다. 여기저기 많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소루쟁이하고 좀 비슷하다고 헷갈리다고 하는데 제가 잎을 보여드리면은 금방 판단을 하실 겁니다. 자, 이게 바로 개대황 잎이고요. 자, 중심 잎맥이 불구스름합니다. 불구스름하죠? 얘가 바로 소루쟁이입니다. 소루쟁이는 잎이 길어요. 이렇게. 예, 금방 구별이 가겠죠. 얘도 봄에 어린 수는 우려내 가지고 물에 우려내서 나물로 드시면 됩니다. 또 고깃국을 끓이면은 감칠맛이 난다고 합니다. 또 약용으로는 위장병, 관절염, 변비, 그 다음에 잇몸질환, 여러가지 각종 염증에 좋다고 합니다. 자, 얘는 오염지역보다는 청정지역에서 발견이 됩니다. 여기는 산 바로 밑에 지금 밭입니다. 소루쟁이가 일반 하천에서 발견된다고 하면 얘는 거의 청정지역에서 이렇게 발견이 됩니다. 수영이라는 것도 있죠. 수영. 잎이 작으니까 금방 구별이 되고요. 걔도 산에서, 야산 이런 데서 발견이 되는 그런 개체고요. 자, 오늘은 개대황, 잎맥이 아주 뿔고스름한 요 개대황 다시 한번 잎을 뜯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잎 모양은 이렇습니다. 자, 개대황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